안녕하세요. 저는 사전 인터뷰 때 뵀었던 광주 남구 한희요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한솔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아, 저 생각보다 여기 와서 힐링이 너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그 카트 타면서 나무들 보고 숲 보면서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풀렸던 것 같아요. 네, 저는 카트 타면서 하늘이 너무 파랗고 단풍들도 이제 빨갛게 다 물들어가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. 이제 동료들이랑 같이 타면서 사진도 많이 찍고 가을 바람도 쐬고 진짜 스트레스도 정말 많이 풀리고 너무 좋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향수 만들기 프로그램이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여러 가지 향을 한 번도 맡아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향들을 맡아보고 또 이제 제가 만든 향수를 저희 엄마랑도 같이 쓰면서 그때 그때 향 맡은 거 그때 향을 맡으면은 그때 생각이 나지 않을까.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제일 인상에 깊은 것 같아요. 그냥 격한 상황에서만 일하다 보니까 직원들이랑도 한 번씩 부대치기도 하고 또 이제 또 안 맞는 부분도 많이 있지만 서로 이제 힘든 걸 다 이해를 하니까 그래도 견딜만 한 것 같습니다. 같은 직종의 사람들이어가지고 여러 말이 많이 통했고 그리고 다 쉬러 왔기 때문에 다 이제 마음 편하게 말 터놓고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숲속에서 혼자 노래 틀고 노래 틀어놓고 노래 들으면서 그렇게 혼자 산책하는 방법이 좋을 것 같아요. 조한이 원장님, 그때 인터뷰 보니까 연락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단톡방에 연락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
우리 직원들 단톡방이나 문자 절대 하지 않을 테니까.
갑자기 힐링을 하다가 또 일적인 부분이 생각이 나버렸습니다. 원장님, 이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, 다음에 기회 또 주신다면 더욱더 스트레스 풀고 가, 가겠습니다. 가치충전소 충전 온!